기차. 오, 맛있겠다. 코코넛 커피. 꿀 삼겹살. 맛있겠다. 바로 해도 줬어. 오. 너무 많이 시켰나? 이거는 이거랑 중복이 돼버렸네. 돼지 내장 쪽이랑 고기네. 아, 다른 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 분도맘똥. 분도맘똥. 계란. 맛있겠다, 맛있겠어. 닭염통. 흑기유 남방 콕. 마늘, 오, 고추, 삼겹살, 맥주. 맛있어, 지금. 장난 아닌데. 와, 씨. 드디어. 오. 오. 소고기가 많이 들었네. 소고기 덩어리다, 소고기 덩어리. 그치? 둘, 넷, 둘, 다섯, 10개구나, 10개. 오. 아, 이렇게? 그냥 앉으니까 이거 하나 주는데? 1인분인가 봐, 이게. 반미. 반미, 15,000동. 와, 나 손 놀림 봐. 이거 나, 그지? 15,000동이야, 이게. 말이 돼, 이게? 오, 끝. 끝. <laughs> 와. 이걸 먹으러 온 거야. 갈비. 고기. 어묵. 이건 뭐야? 껍데기가 크리스피하진 않은데. 아침에.